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25절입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25절까지 말씀 번갈아 가면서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걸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 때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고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25절 함께 읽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사도행전 12장의 내용은 헤롯 아그립바에 의해 야고보 사도가 참수형을 당하게 된 사건, 그리고 베드로 사도도 잡혀서 사형당하기 직전 하나님의 극적인 개입하심으로 구출되었다라는 내용이 사도행전 12장입니다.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이 왜 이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2장을 기록한 의도를 알기 위해서는 이 사도행전 12장의 위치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도행전 13장부터 전혀 다른 내용이 나오고 있다는 것에서 힌트를 얻어야 됩니다. 사도행전 13장부터는 사도 바울이 등장하면서 이방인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전면에 등장하기 시작하고, 사도 바울에 의해 시작되었던 이방 지역 교회들이 이제 주인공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도행전 12장은 그 12사도에 의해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대해 결론과 같은 이야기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2장에서 찾아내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택하신 이 12사도의 믿음이 어떤 경지에 이르렀나를 보는 것이고, 그리고 사도행전 초반부에서 시작된 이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모습으로 변모되어 가고 성장하게 되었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 당신의 택한 자녀들을 어떤 믿음의 경지까지 이끌어 가시고자 하는지를, 그리고 당신의 몸인 교회를 어떤 수준까지 성숙시키고자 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힌트를 얻으셔야 됩니다. 사도행전 12장의 시간적인 배경은 기원 후 44년경이고 공간적 배경은 예루살렘입니다. 기원 후 44년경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지 한 10년 정도가 지난 때로서 예루살렘 교회가 생긴 지 한 10년 정도가 지났을 때라는 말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처음 생겨날 당시만 하더라도 기독교는 유대교의 한 분파로 이해했습니다. 유대교와는 상당 부분에서 차이가 있었지만 그래도 유대인들은 이 기독교, 예수를 믿는 기독교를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유대교의 큰 틀 안에는 하나의 분파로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 유대교 안에 생긴 하나의 이단 정도로 그렇게 이해를 해왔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선언하면서 유대인들은 이 기독교를 유대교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종교로 간주하기 시작합니다.
수천 년 동안 유대교라는 단일 종교 공동체였던 이스라엘에서 새로운 종교가 출현한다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모든 역량을 동원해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침 이스라엘 통치자는 헤롯 아그립바였는데, 헤롯 아그립바는 그 예수님 태어날 때 모든 아이들 죽였던 그 헤롯 대왕의 손자로 이두메 사람입니다. 이 이두메 사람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피와 저쪽 그 모압 사람의 피가 반반씩 섞여 있는 사람을 이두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이 사람들 혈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데 헤롯 아그립바는 이방인인 셈입니다. 이방인으로서 유대인들 통치하고 있었기에 헤롯 아그립바는 이 유대인의 지지를 받는 것에 심혈을 기울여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헤롯 아그립바는 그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교회를 핍박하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 핍박의 첫 번째 희생자가 야고보 사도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베드로, 요한과 더불어 예수님의 핵심 제자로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의 리더십이었습니다. 야고보 사도를 죽이자 유대인들은 헤롯 아그립바 왕을 아주 열렬하게 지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헤롯 아그립바는 예루살렘 교회 수장인 베드로 사도까지 죽이기로 작정하고는 지금 베드로를 체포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베드로를 체포하게 된 때가 무교절이 막 시작된 때였습니다. 무교절은 유월절과 같은 절기로 이스라엘의 최대 명절입니다. 이때는 어떤 죄수에 대해서도 사형이 집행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교절이 끝난 후에 베드로를 사형시키기로 결정하고 베드로를 옥에 가둬놓게 되죠. 자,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으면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베드로를 잡은 헤롯 아그립바는 군인 넷을 한 조가 되게 하여 네 개의 조를 편성하여 베드로를 전담으로 지키게 합니다. 베드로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 16명의 군인을 준비시킨 것입니다. 4인 1조가 낮에 4교대, 밤에 4교대, 전부 8교대로 베드로를 지키는데 그 지키는 방법도 아주 철저합니다. 먼저 2명의 군인이 베드로와 함께 옥 안에 있으면서 베드로의 양손과 자신들의 손을 묶고, 그리고 옥문 밖에는 남은 2명의 군인이 보초를 서고 있습니다. 이렇게 4명이 한 조가 되어 지금 베드로를 지키고 있는 거죠. 그 외에도 감옥의 각 문들과 곳곳에 보초병들이 보초를 서고 있습니다. 먼저 살펴볼 것이 베드로가 자신에게 주어진 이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느냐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어떻게 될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야고보 사도가 참수형을 당한 것처럼 이제 자신도 참수형을 당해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는 베드로가 이제 내일이면 무교절 기간이 끝나기 때문에 내일이면 사형을 당하겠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죠. 근데 이제 이 사형당하기 전날 밤에 이 베드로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 잘 보시길 바랍니다. 6절에서 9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 무교절 기간은 7일입니다. 베드로는 무교절 기간인 7일을 감옥에 있다가 이제 내일 아침이면 사형을 당하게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 극적인 개입하심으로 감옥을 탈출하게 되지만 베드로 입장에서는 이 그 무교절 마지막 날 밤이 자신의 인생의 마지막 밤이라고 그렇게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한 베드로가 취하고 있는 이 모습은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모습입니다. 내일 아침이면 사형당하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면 마지막 날 밤을 무엇을 하며 보내야 하겠습니까? 기도를 하든지 찬송을 하든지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들, 남겨진 사람들에게 전해줄 마지막 편지를 쓰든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이 얼마나 깊은 잠에 빠져 있던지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옆구리를 쳐 깨워야만 일어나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천사가 베드로의 옆구리를 치는데 여기에 치다라에 사용된 단어가 이 파타소라는 단어입니다. 이 파타소라는 단어는 무기를 갖고 치다 라는 뜻으로서 때려서 쓰러뜨리다, 때려서 죽이다 이런 뜻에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무기를 갖고 칠 정도로 세게 때리자 그제서 베드로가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더군다나 허리띠도 풀어져 있고 신발도 벗은 채 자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의 집 안방에서 잠을 자는 것처럼 이 마지막 밤을 좀 깊은 잠으로 보내고 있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밤이 지나면 아침이 밝아오면 사형을 당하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베드로가 허리띠를 풀어놓고 신발을 벗은 채 아주 깊은 잠에 들어있습니다. 이런 평온함은 하나님께 온전히 맡김에서 오는 평안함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믿음에는 끝까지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것, 뭐 이런 뉘앙스, 이런 느낌을 우리는 갖고 있습니다. 저 사람 믿음이 좋아 할 때 끝까지 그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붙잡고 있는 것, 이런 걸 믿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최종 단계는 맡기는 것입니다. 믿는다라는 헬라 단어가 피스티오라는 말인데, 이 피스티오라는 단어의 뜻은 의탁한다, 맡긴다라는 뜻입니다. 맡긴다라는 것은 포기하는 것과 겉모양은 아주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상반된 뜻을 갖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죽음을 앞두고 깊은 잠에 빠진 이 모습은 얼핏 보면 그 모든 걸 포기한 사람처럼 보여지지만, 그러나 포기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영원하신 하나님께 맡긴 것입니다. 믿음이란 소중히 여기는 것들에 대해서 맡기는 것인데, 가장 소중한 것이 목숨 아닙니까? 그래서 목숨을 맡기는 것이 믿음의 최고 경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교회를 다닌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 맡겨가는 훈련을 하는 여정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면서 맡김에 있어서 진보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면 사실은 헛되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무엇을 맡겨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가 먹고 사는 것에 대한 맡김입니다. 먹고 사는 것을 맡기는 것이 상당한 수준의 믿음 같지만, 그러나 먹고 사는 것에 있어서 맡김의 훈련을 해야만 그래 그 다음 단계에 또 맡김의 단계까지 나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먹고 사는 것에 대해서 맡김의 훈련을 한 후에 또 하나 넘어야 될 관문이 있는데, 그게 목숨을 맡기는 관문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대제사장이 보낸 군인들에 의해 붙잡히게 되죠. 이때 베드로를 비롯해 모든 제자들은 순식간에 도망쳐버립니다. 지난 3년의 훈련을 통해 먹고 사는 것에 대한 맡김의 훈련을 충분히 하였으나 이 목숨을 맡기는 경지까지는 이르지 못했던 것이죠. 목숨을 맡기는 믿음이까지 자라지 못했기에 베드로는 대제사장 집에서 신문을 받고 있던 그 주님의 면전에서 주님을 저주하며 주님을 부인하고 맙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이 목숨까지도 맡김으로 죽음 앞에서 평정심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앙이 성숙할 때 나타나는 모습이 먹고 사는 것에 맡김에서 살고 죽는 것까지 맡기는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또 하나 맡기게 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회를 맡기는 것입니다.
야고보 사도가 죽임당했고 이어서 자신도 죽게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핵심되는 두 지도자를 잃게 될 예루살렘 교회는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큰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수장으로서 이 교회 걱정에 어찌 잠이 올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베드로는 어느 때보다도 이 깊은 평안함으로 깊은 잠이 든 채 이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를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입니다. 믿는다는 것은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게 되면 먹고 사는 것, 살고 죽는 것, 그리고 교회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12 제자와 관련하여 이제 결론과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이 사도행전 12장에서 베드로가 사형당하기 직전 깊은 잠에 빠져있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이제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 믿음이 성장해 가서 수준 있는 믿음에 이르게 되었을 때 어떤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맡기는 것입니다. 소중히 여기는 것들을 맡기게 될 때 나타나는 현상이 소중히 여기는 것들에 대해 평정심을 갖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고 있는 물질에 대해, 자식에 대해, 건강과 생명에 대해 평정심을 갖고 계십니까? 자, 이제부터 살펴볼 것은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성숙해 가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성숙해야 됩니다. 교회 연수가 늘어나면 교회도 성장해 가고 교회도 성숙해야 되죠. 왜냐하면 교회는 살아있는 유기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생명이 있다는 거고 날마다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럼 교회가 어떻게 성숙해 가는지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5절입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예루살렘 교회 입장에서 직면하게 된 지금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얼마 전에는 예루살렘 교회 핵심 리더십이었던 야고보 사도가 참수형을 당했습니다. 이제 베드로 사도가 사형당하기 위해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도 이제 무교절이 끝나게 되면 베드로도 사형당해야 된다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헤롯 아그립바가 계속해서 예루살렘 교회 리더십들을 붙잡아서 사형을 시킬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교회로서는 굉장히 큰 위기죠. 큰 위기 정도가 아니야. 이거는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한번 잘 보시길 바랍니다. 야고보 사도가 참수형을 당하고 이어서 베드로 사도가 잡혀 무교절이 끝나면 사형을 당해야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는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교회가 기도하게 되는 것은 보통의 교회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아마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이런 상황이면 다 기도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무엇을 어떻게 기도했느냐는 것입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기도를 하느냐가 믿음의 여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위급한 상황에서는 누구라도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기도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가 믿음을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내용의 기도를 하느냐가 이 믿음의 여부를 결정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기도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베드로 사도가 잡혀 사형을 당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야고보 사도처럼 죽임을 당하게 되면 우리 예루살렘 교회는 존폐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 베드로 사도를 살려주십시오. 기적을 베풀어 주십시오. 아마 이렇게 기도했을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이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잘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자, 이 짧은 문장에서 필요 없는 사족과 같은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이 단어가 빠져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한 단어가 있어요. 그게 무슨 단어인지 좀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문장이 짧기 때문에 금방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몇 구절 안 되는데 여기서 어떤 단어를 빼버리세요. 그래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구절이 나옵니다. 하나님께라는 단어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한다라는 것은 삼척동자도 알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온 성도들이 자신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물질에 있어서 맡김의 삶을 살고 있는 아주 성숙한 교회입니다. 이렇게 성숙한 교회 성도님들이 기도할 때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지 사람에게 기도하거나 다른 우상에게 기도하겠습니까? 그런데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라는 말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도대체 하나님께 기도한다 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천지 만물의 주관자로 인정한다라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야고보를 사형당하게 하시고 베드로를 잡히게 함으로 사형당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있어서 야고보 사도가 사형을 당한 일과 베드로 사도가 잡혀 사형을 당하게 되는 일은 예루살렘 교회가 결코 원하는 일이 아닙니다. 원하지 않는 일이죠. 그러나 원하지 않는 일들이라도 모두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일어난 일임을 이 성숙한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역시 베드로가 자신의 목숨을 하나님께 맡겼듯이 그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 역시 하나님께 베드로의 목숨을 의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말은 지금 벌어진 이 상황 앞에 순종한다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베드로 사도가 사형당하도록 허용하신다면 그것 또한 우리 교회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십자가를 저희 교회가 온전히 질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했다는 말입니다. 믿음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상황에 순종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성숙하지 못한 교회는 교회에 일어난 원치 않는 일 앞에서 분열하고 갈라집니다. 상황에 순종하는 믿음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것이지만 우리에게 벌어진 상황들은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말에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에 순종한다라는 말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손 안에서 행해지는 상황에 순종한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근간으로 모든 상황들을 해석해 가게 됩니다. 로마서 8장 28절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원치 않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원망하거나 좌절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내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다양하다라는 것을 믿고 그 다양한 방법 중에는 내가 원하지 않는 방법도 있다라는 것을 알고 내 삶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방법들을 받아들이고 순종해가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성숙한 믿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은 지금 내 삶에 펼쳐진 상황에 대해 하나님과 씨름은 할지언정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좌절하지 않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두 가지의 결단을 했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맡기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맡김을 훈련해가는 여정입니다. 뭘 맡겨야 됩니까? 먹고 사는 것을 맡겨야 됩니다. 그래야 생명을 하나님께 맡긴 수준으로 성숙해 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맡겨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교회를 맡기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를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두 번째 결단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쪼개 나눠주신 것처럼 교회는 자신을 쪼개 나눠주는 공동체임을 알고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자신을 부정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신을 부정하는 삶이 어렵기 때문에 함께 모여서 자기 자신을 부정하고 우리를 부정해 갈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들려져 있습니다. 먹고 사는 것, 살고 죽는 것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사십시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 세상에 감당하지 못할 평안함을 그 사람에게 주십니다. 이 평안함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을 갖고 세상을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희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삶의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허락하신 삶이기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먹고 사는 것, 살고 죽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알고 하나님께 내어 맡길 줄 아는, 그래야 어미 품에 안겨 잠을 자는 아이처럼 평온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세상의 요동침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